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동현티비입니다. 오늘은 같이 할 사람은 누구게요? 나와주세요.
여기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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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모도 극단의 단장입니다.
아, 아, 네.
헤헤헤헤.
네, 동, 오늘은 도모도 극단, 극단 단장님과 함께 해볼 건데요. 오늘은 생자연맵에서 희귀한 자원을 찾으려고 합니다.
그 자원이 다이아라는 거.
당신은, 당신은 그냥 가만히 있을래요?
튀는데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도모도 극단 단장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빨리 나무 캐야겠지?
이 자식은, 으아. 어, 저기 점토 있는데요?
전 필요 없는데?
아니요. 촛불 만들어야 돼요.
집 만들기?
집을 만들죠, 그럼 뭐. 계단, 계단, 모건. 도모도 극단님, 그거 되는지 몰랐어요?
네. 네?
진흙 되는지 몰랐어요? 저?
아니요, 알았는데? 모르는 사람이 어딨나?
여기요.
내가 알려줬어.
그리고 여기는 겨울 갈치님의 집입니다. 겨울 갈치님.
예, 예.
알바요, 동현님 일로 오세요.
근데 제가 혹시 이거 이 편을 찍을 것 같습니다.
안 돼!
오늘 밤은,
작업대, 작업대 제가 만들었어요.
오늘 밤은 제가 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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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 밤은 저와 함께 가시죠. 아, 아, 아.
주세요.
네.
맞아요. 아, 목재. 어, 사탕수수, 사탕수수, 사탕수수.
작업대 저한테 있어요.
심심할 땐 겨울갈치.
심심할 땐 도모도 극단의 유튜브.
심심할 땐 동현티비.
홍보하지 마세요.
누구 먼저 홍보하셨죠?
겨울걸치님.
아,
이봐요, 동현님 일로 오세요. 여기 작업대가 있어요.
알겠어요. 겨울갈치님은 무시해주세요.
오, 사과, 사과, 사과. 아, 나이스.
우사기, 우사기.
이봐요. 어, 왜 이렇게 멀리 가셨대? 이쪽이에요.
아.
아, 마크 원, 투, 쓰리 하세요?
득.
근데 제가 이거 자연에서 살아남기를 여러 편으로 찍을 것 같습니다.
백편. 아, 철이 안 나오네, 석탄.
님이 너무 못생기셔서.
아.
도모도극단 단장님이 너무 못생기셔서 애들이 싫어하나 봐요. 맞죠, 도모도극단 단장님?
네, 뭐라고 하셨어요?
네?
네?
왜요? 저 때리게요? 근데 작업
어디 계시나? 빨리 오라니까.
알겠다니깐. 우와, 우와.
저한테 뭐라고 하셨어요, 아까?
오,
전 곡괭이 살인마가 되고 싶지 않아요.
충분히 라고 해도 곡괭이 살인마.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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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저도 도모도 단장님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시라니까 왜 자꾸 안 오시나?
전 혼자 캐겠습니다.
쭉쭉 내려가시네. 아니, 좀 더 만들어. 사람의 인생은. 돈이 더 떨어질 건데요? 떨어지면 근데 좋겠다.
도모도극단님, 단장님, 이거 언제 끝낼까요?
왜요? 왜요?
한 칠 분 정도 끝, 끝낼까요?
아니요. 아, 구멍에다 다 펴버려야지. 아마
저 지금 이거 생존용품이세요? 배를 안 가고? 근데 정작 좋은 게 안 나와요. 저 지금 부식돌 두 개가 다예요. 어? 아, 아, 망.
망했어요?
네, <laughs> 다 떨어졌어.
제가 돌곡괭이 줄까요?
네, 네, 네.
저한테 돌곡괭이 많아요. 자, 근데
떨어뜨려주세요. 이득. 슉,
아! 하지만 난 또 있지.
어? Redstone, redstone.
철곡갱이 필요. 철곡갱이 필요.
아! 아저씨!
말했잖아, 철곡갱이 필요하다고.
저기 있으세요?
있죠. 아, 찾아야 돼. 이제 많이 찾았어.
저도 그래도 redstone이 있어서 다행이에요. 저 때리셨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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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갈 때문에 죽을 뻔. 살아나 나오지? 이런 게 말이, 되, 말이 됩니까?
자갈이 엄청나게 많아요.
자갈 진짜 많아요?
네. 와. 아. 아. 튀어. 헛. 슥, 슥.
아! 당신 튀김일까?
슥. 우와!
아! 아저씨! 아저씨!
죽었어요.
아, 비켜, 비켜, 비켜! 비키라고 좀 붙어, 붙어. 아, 살았네. 당신 때문에 저 죽을 뻔했어요.
아, 죄송합니다.
주의하세요. 뭐야?
<laughs> 아! 아, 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지금 뭐 하세요? 에이, 에이. 죽는 애 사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laughs> 갑자기. 아! 아니, 안녕히 묻히세요.
<laughs>
가, 안녕히 묻히세요. 여러분,
인정. 도모도가 더 안 된 거임.
모두극단이 제가 스스로 묻어드릴게요. 거기서 장례하세요.
네.
차에 장.
도모도가 더 안 된 거임.
맞아요. 예, 장아또그님.
이럴 때는 겨울갈치라고 불러줘.
예, 장아또그도 맞긴 맞잖아요.
아, 그래도.
예, 장아또그는 어디 갔지?
이러면 그를 저격할 수가 있. 이러면 그를 저격할 수가 있. 아, 아. 시간 너무 오래 걸려.
후후후, 잘 가세요. 네, 여러분 어떠셨는지요? <laughs> 오늘은 정말 <laughs>
이마, 나 같이! 같이
도모도 극단 단장님이 <laughs> 지금 올라오고 계시는 중이에요. 오늘은 저 혼자 엔딩 할 거고요.
아, 같이 해!
<laughs> 오늘은 저 혼자 엔딩 하겠습니다.
아, 이번에 어딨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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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왔어요.
엔딩, 오늘은 그래도
같이 하자니까?
저 이름표 안 보이세요?
아니요, 보이긴 보이죠.
빨리 보세요.
아, 같이 클로징. 같이 클로징. 같이 클로징, 같이 클로징.
좋아요. 제가 너무 성격상 착해서. 이, 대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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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헷. 같이 엔딩 합시다.
성격 개뿔!
으아, 죄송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도모도 극단 단장님과 같이 해봤는데요. 다음에는 이 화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